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A3 대규모 업데이트를 앞두고 이벤트가 진행이 되고 있어서요. 관련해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매일 꼭 해야 되는 이벤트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이벤트 창을 통해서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는데요. 우선 이제 7일 봉인 패키지라고 해서 이 봉인된 패키지 같은 경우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건 조금 이따가 이야기 해드리겠고, 위쪽에 봉인 해제라고 해서 출석 보상으로 이 봉인된 기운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이거 나중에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아이템이나 재료들로 이제 교환이 되겠죠. 소울링커라든지 아니면은 장신구라든지 그런 걸 이제 교환하는 용도로 사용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제 다 받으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밑에 보시게 되면 빙고 이벤트가 시작이 됐어요. 이거 은근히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빙고 이벤트만 딱 누르면은 아무것도 없네, 이거 뭐지, 그리고 넘어가실 수가 있어요. 근데 가운데 빙고 이벤트 바로 가기를 눌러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눌러주시게 되면은 이렇게 이제 팝업창이 하나가 뜨게 되면서 밑으로 내리시게 되면 이렇게 미션들이 있어요. 9가지의 미션들이 있고, 이 9가지의 미션을 다 수행을 하시게 되면 5성 영웅 확정 소울스타를 받으실 수가 있고요. 가로 세로로 완성을 하게 되면은 이제 블루 다이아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의 미션당 이것도 받으실 수가 있어요. 상자, 이거 저번에도 모아서 한번 깠다가 거기서 이제 고대 하나 나왔죠. 그래서 대박 터졌었는데 <laughs> 보시게 되면 장신구라든지 소울링커라든지 슈알 이렇게 이제 구성이 되어 있는 상자를 줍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것도 이제 받으셔가지고 9개 받을 수가 있으니까요. 저는 9개 다 모은 다음에 한 번에 까서 한번 결과물을 좀 보려고 해요. 그래서 그거는 본인 스타일에 따라서 가시면 될 것 같고, 미션을 보시게 되면은 하루 만에 다 완벽하게 수행할 수 있지는 않아요. 여기 보시게 되면 횟수가 조금 많은 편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하루에 다 한 번에 딱 하자 이것보다는 어차피 추후 공지고 시간이 좀 텀이 있기 때문에 차근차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서, 여기서 바로 하실 수 있는 거는 개인 배틀 로얄, 그리고 팀 배틀 로얄 이 정도에다가 저는 이제 분해, 장비 분해도 바로 할 수 있는데, 이렇게 이제 바로 할 수 있는 것들은 바로 하시고, 조금 텀을 줘서 해야 될 거는 텀을 줘서 해야 될 것 같고, 개인적으로 조금 이번에 여기서 부담되는 게 이거예요. 헤이렌의 정수 소울링커 11회 뽑기. 이게 저는 한 번인 줄 알았더니 10회더라고요. 근데 이게 한 번당 2,000개가 들어가거든요. 근데 요즘에 <laughs> 보조 뽑기 한다고 진짜 부족하거든요, 정수 자체가. 근데 이것까지 이제 뽑게 되면은 좀 많이 부족해질 것 같아가지고 여러모로 이것도 텀을 가지면서 좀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무튼간에 이런 이제 빙고 미션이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요. 이것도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7일 봉인 패키지 이거 어디서 얻냐, 이거 패키지라고 하니까 이거 과금해야 되는 거야 이러면서 이제 욕이 바로 <laughs> 나오실 수가 있는데 아닙니다. 상자 이벤트 쪽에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이제 구매를 하실 수가 있어요. 여기 나와 있죠. 7일 봉인 패키지. 그래서 여기에서 20만 원으로 구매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구매를 해주시면 되고, 여기에 꼭 매일 이벤트 기간에 구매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바로 나와 있죠. <laughs> 저도 바로 구매했습니다. 저번에는 조금 고생을 했거든요. 제가 다이아를 킵을 안 해놔가지고 좀 고생을 했는데 이번엔 좀 다이아를 킵을 해놨어요. 그래서 좀 여유롭게 살 것 같긴 한데 희귀 경험치 태고의 알 50개, 그리고 영웅 경험치 태고의 알 30개를 다이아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블루 다이아도 가능하기 때문에 꼭 이거 구매해 주시는 게 좋죠. 이거를 진짜 구매하셔야지 전설을 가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전설 슈를 만들더라도 일전에도 한번 영상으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3초월까지 가야 되는 시점이거든요. 이 3초월 때 능력치가 너무 점핑이 돼서 슈도 초월을 하냐 안 하냐의 차이가 진짜 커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저도 뭐 전설 슈가 있지만 전설 슈를 초월하기 위해서 이거를 이제 구매를 하고 있고, 이거는 진짜 모든 분들이 해당되는 거기 때문에 블루 다이아 이번엔 좀 아끼셔가지고 이게 이제 12일 동안 진행이 되거든요. 그래서 꼭 구매를 하셔가지고 이제 뭐 전설슈 가는데 이제 도움을 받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매일 어떻게 보면 해야 되고 구매해야 되는 것들이니까요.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벤트 기간에 나름 그래도 아직 이제 업데이트가 되지 않았는데 불구하고 뭐 알차게 진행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괜찮은 것 같기도 하면서도 200일 이벤트가 은근 좀 기대가 되는, 이미 뭐 공개가 되긴 했는데 그거보다 조금 더 풍성하게 진행이 될 것 같다라는 느낌도 받아서 200일 이벤트가 빨리 다가와줬으면 좋겠는데 뭐 그때 다가오게 되면 관련돼서 더 자세하게 이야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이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